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. 기쁨의 날 부활 팔 일 축제에 들어섰습니다. 그러나 오늘 복음의 내용은 그리 반갑지 않은 이야기입니다. 세상에서 그저 착했던 한 사람이 왜 그렇게 싫었을까요? 그들이 주님의 부활을 부정하는 것은 지금 영생을 주장하는 이들을 지켜보는 눈과는 다릅니다. 그들은 죽지 않음을 주장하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몰았던 이들은 주님이 살아있는 것을 문제 삼았기 때문입니다. 주님이 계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면, 아니 그것이 사실이면 안 되는 이유는 한 사람의 불사불멸의 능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. 예수님이 바로 사람들의 희망이었기 때문입니다. 자신들이 만들어낸 하느님의 축복이 거짓이라는 것이 드러나고 참 사람됨이란 우리가 살면서 만들어낸 수많은 힘과 권력 그리고 질서에 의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앞서 사람에게 자리해야 하는 하느님다움, 곧 사랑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모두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혹시라도 사람들이 예수님처럼 마음을 먹고 세상을 산다면 그들의 위선은 당장에 허물어지고 말 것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았습니다. 죽은 사람이 살아날지도 모른다. 아니면 그 사람이 살아있다는 소문만으로 위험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그 때문입니다. 정직하고 착하고 선하게 사는 의인과 나는 죄가 없다고 주장하며 살아온 의인은 다릅니다. 죄 없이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을 표현하는 말은 아닙니다. 사랑은 모든 의로움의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사랑에서 나오는 의로움은 모든 무죄한 이의 위선을 드러내는 빛이 됩니다. 또한 그 사랑은 사람들을 주눅들게 하지 않고 행복하게 하는 소금의 역할을 합니다. 부활은 그 모든 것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. 우리의 삶이 하느님의 뜻으로 살아나 세상과 하느님을 분리하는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느님의 뜻으로 세상을 살아 다시 다스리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힘이었습니다. 살아계신 하느님, 그분을 말하려면 사랑해야 합니다. 그 사랑이 살아있다면 아직 세상을 지배하려 하는 그 숱한 이들을 다시 두려움에서 바른 삶으로 바꾸어 놓을 수 있을 겁니다. 부활은 그래서 꼭 필요합니다. 그들은 거짓말로 예수님을 다시 죽이려 들었지만 예수님은 그들보다 먼저 우리 안에 다시 사셨으므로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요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.